몇 마디 이렇게 말을 해요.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얘는 안 짖어요. 원래 짖는 소리는 틀려요. 진돗개 소리 막 내는데 얘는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특이해갖고 야, 야가 하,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어, 예.
일 년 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작업해야 되는데 자꾸 이 버벅버벅 걸려보고 이래가지고 오늘 아까 오시기 전에 미리 작업할 거 몇 개 해놓고 잠깐 한 십 분 눈 붙이고 있었는데.
어,
달마야, 아저씨한테 인사 다 했어?
잘생겼네.
잘생긴 이쁘다 소리 들어야 되는데 잘생긴데 암컷인데.
아, 이쁘네.
<laughs> 그래.
아유, 이쁘다.
아이고 아저씨 달마 예쁘다 해주시네. 너무 감사합니다. 응? 아예, 그건 또 뭔 뜻이야. 응. 아저씨 가까이 가서 쓰담 해주세요 하고 싶은데 그지? 그래, 아저씨는 대형견을 조금 무서워하신대.
물 것 같은데?
응.
물, 물 것 같은데.
달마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그냥 아저씨 뽀뽀만 할 거예요.
따라, 따라, 음, 사람을 좋아하는 미안해.
<laughs> 아저씨 옷에 털 다 묻으면 안 돼. 아예, 예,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요.
발, 손, 손 주세요.
<laughs> 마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너무 치대니까. 아유, 아저씨 뒤로 넘어지면 안 되는데.
손, 손, 손 말고,
아이고, 아이고. 달마 아저씨 손, 일단은 막 쓰다듬어 주세요 하고 봐요.
당겨주세요. 작업, 작업 다 당겨주세요.
<laughs> 아, 오시는 아저씨마다 다 일하고 있네. 아유, 달마야, 아저씨 이렇게 무더운데 우리 집에 이렇게 기계 봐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괜찮아.
어떡해요. 바쁘신 시간에요.
예, 이제 빨간색 없어졌거든요.
그래. 예.
예, 고래가 이제 쓰시면 돼요.
야, 이제는 또 출장 오실 일은 없겠죠.
작업, 예.
설마, 그지?
예, 예, 이제 손을 단대로 다 해놨습니다.
아, 어, 달마 아저씨 인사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계세요. 예, 계세요.
수고하셨어요. 예. 달마! 아저씨, 아저씨, 달마야, 아저씨 가셨어? Sit down. Sit down. 그래. 응. 인터넷 아저씨 인사 잘했어? 그랬어? 그래. 인사했어? 아저씨 와서 좋았어? 그랬어? 다음에, 어, 다음에 오시면 달마 쓰담 해주세요. 했어? 그랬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다음에 아저씨 또 오세요. 달마 예뻐 해주세요. 그래, 한번 했어. 달마? 그랬어? 어? 다음에 아저씨 오면 좀 살살 예뻐해 주세요 하자. 그래야 쓰다듬, 쓰담 해주시지, 그지? 어. 그래, 알았어.